예수님 사랑합니다. 늘 함께 하시는 주님만으로 나 만족하게 하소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구주 예수님 사랑합니다. 늘 함께 하시는 주님만으로 나 만족하게 하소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구주 예수님 사랑합니다. 늘 함께 하시는 주님만으로 나 만족하게 사랑합니다. 나의 아버지.
이천십이 년 유월 이십오일 월요일 아침 Web QT 시간입니다. 멀고도 가까운 나의 이웃에게, 가깝고도 먼 내 안의 나에게 맑고 깊은 넓은 평화가 흘러 마침내 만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울겠습니다. 얼마나 더 낮아지고 선해져야 평화의 열매를 하나 얻을지 오늘은 꼭 알려주셨으면 합니다. 예인 수녀님의 어, 평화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 육이오입니다.
여호와의 친밀한 사랑을 얻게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아픈 우리 민족의 상처가 있는 날인데 우리를 통해서 우리 주변이 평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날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주의 사랑을 알게 된다는 성도의 말씀.
우리가 계속 들으시는 찬양은 주님 발 앞에 엎드려라는 찬양입니다.
이건 다시 한번 주 앞에 기도할 때 주님, 내 평생에 살면서 주님 경외하고 주님 사랑하고 싶습니다. 아니, 주님 경외하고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 앞에 사랑을 고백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을 예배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여호와의 친밀한 사람이 주님을 경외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가 우리가 있는 곳에서 평화를 만들어내는 그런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들 열두를 내어 보내실 때에 보아라, 내가 너희를 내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 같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같이 슬기롭고 비둘기같이 순진하게 되어라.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겨주고 그들의 회장에서 매질을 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과 임금들 앞에 끌려나가서 그들과 이방 사람들 앞에서 증언할 것이다. 너희들이 사람들이 관가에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그때에 지시를 받을 것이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영이시다. 아멘. 어, 우리가 어, 마태복음 십 장, 어, 십 장부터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 파송하시면서 하시는 말씀들을 어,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에는 다섯 개의 어, 설교가 있다고 그랬는데 그 중에 두 번째 파송 설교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파송 설교를, 어, 파송 설교를 크게, 어, 두 주제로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금요일에 살펴보았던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하는 내용과 오늘 말씀 뱀같이 지혜롭고 그리고 비둘기같이 순진하게 순결하게 복음을 전해라 하는 말씀을, 어, 이라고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뱀같이 지혜롭게 그리고 비둘기같이 순진하게, 어, 무슨 뜻일까? 제자들에게 왜 이것이 필요할까? 뱀같이 지혜롭다. 어, 이 뱀같이 지혜롭다는 말이 무슨 우리가 인간적인 이런 잔머리를 써서, 어, 이렇게 저렇게, 어, 교묘하게 뭘 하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복음이 진리인데 진리를 조금이라도 거짓 들어가면 진리는 사실은 진리가 될 수 없는 것이지요. 다른 것보다도 분별력을 가지라는 것이고 이 분별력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분별하라? 그것은 사람들을 조심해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 어, 조심해야 될 것들은 우리가 이 땅에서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떠한 자세로 또 그 사람들에게 어떤 것들을 기대하며 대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우리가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어, 그 사람들이 우리에게 어, 무엇인가 나에게 이익이 될, 특별히 복음을 전하는 나에게 어, 이익이 될 것이다, 무엇을 해줄 것이다 라는 것을 기대한다면 우리가 지혜롭게 되지 못할 가능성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사랑하고 돌보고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 그 사람들이 나를 도와서 내가 특별히 예수를 믿고 사는데 어, 그것을 도와줄 거라고 어, 생각하면 우리는 실망하고 실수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공동체 안에서 예수를 믿는 우리 안에서는 서로 의지하고 기도하고 돕고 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복음을 들고 나갈 때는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도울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어, 착각이고, 또 그렇게 되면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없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대단히 위대하고 그리고 정말로 귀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감을 가지고 내가 너에게 이것을 주니까 왜 안 받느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면 어, 다른 곳에서는 참 넉넉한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만 아주 어, 반대를 많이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이 복음 이 자체는 사실은 우리가 살아왔던 모든 삶의 스타일들을 새롭게 해야 하는 그런 어떤 면에서는 참 어, 아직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그런 삶의 스타일과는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우리가 아직까지 살아오면서는 그냥 부자가 되고 그냥 우리가 안전하고 잘 먹고 뭐 잘 살고 그러면은 사실은 되는 것이라고 어, 믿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희생을 해야 되고 나눠야 되고 베풀어야 되고 용서해야 되고 이해해야 되고 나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해야 되고 이런 어, 삶의 스타일로 삶을 바꿔야 하는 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그런 복음에 대해서 쉽게 어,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상은 어, 하나님에 대해서 적대적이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세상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세상이 너희를 자기 사람이라고 하여 사랑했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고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가려 뽑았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어, 우리가 이 말씀을 한번 조금 생각해 보면 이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고 그리고 이 말씀을 기록했을 그 당시, 그 당시의 사람들은 정말 예수님 때문에 치열한 핍박을 받고 또 예수님 때문에 아, 많은 죽임을 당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어, 그래서 그 당시의 사람들은 정말 아주 어, 철저하게 아주 심각하게 복음을 거부했습니다. 그 복음을 거부한다는 것은 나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거부했던 것이죠. 지금은 어떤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은 어떤가? 어, 종종 저는 어, 요즘은 보면 어, 예수는 좋은데 교회는 싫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한 번씩 보지 않습니까? 어, 교회인 우리의 삶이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아름다운 시-, 어, 유산을 혹시 흐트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반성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 지혜롭지 못하고 분별력이 없고 또한 우리가 우리 자신들에 대해서 이 복음을 전할 때, 어, 우리 자신을 위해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자세와 태도가 제대로 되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하는 그런 반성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력을 가지고 지혜롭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 하는 것과, 두 번째는 비둘기같이 순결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비둘기같이 순결해라. 어, 우리도 사실은 다, 어, 악하기 때문에 누가 나를 비방하고 나를 힘들게 하면 복수하고 싶고 또 동일한 방법으로 응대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생각해 보면 사실 그 사람들은, 어, 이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어, 이 말씀대로 순진하게 순결하게 아, 그렇게, 어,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가 기꺼이 정말 순진한 마음으로 그들이, 어, 한 대 때려도 한 대 맞고 두 대 때리면 두 대 맞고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었고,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그들의 복음이 세상을 변화시켰던 것들을 봅니다. 근데 지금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 어, 우리는 지금 어떤 면에서는 어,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어, 내가 너보다 더 잘 되었다, 잘났다, 어, 그런 거를 내세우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어, 착각을 우리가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면에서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세상이 보기에 참 잘났다, 뭐 그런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싸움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린 누구냐? 나는 이렇게 부족하다. 나는 이렇게 연약하다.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따라서 이렇게 살려고 힘쓰고 애쓴다. 왜냐하면 이것이 진리의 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이기 때문이다. 사실은 이런 삶을 증명해 보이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순결하다는 것은 순전한 우리의 모양, 그 하나님의 형상을 어, 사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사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고 그분의 성품을 우리 삶 속에서 나타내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순결하고 순진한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서도 우리의 태도는 분명합니다. 나의 있는 모습, 그 부족한 모습, 그러나 그 연약한 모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 순진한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위해서 세상의 지위나 명예나 부나 그런 것을 달라고 할 필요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그런 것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더 방해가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인 대통령이 어, 기독교인이 그리스도인이 대통령이 되어서 복음의 전파에 교회의 순결과 하나님의 영광에 도움이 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칭송은, 세상이 우리를 향해서 하는 소리는 참 어리석다. 이걸 다른 표현하면 순진하다 하는 뜻이죠. 음, 그런 소리를 들어서 어쩌면 어리석다, 저 사람들 참 어리석어, 그렇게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어, 소리를 들을 때에 복음이 지혜롭고 또 순결함으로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생각은 참으로 어리석고 어떤 때는 참 어, 무식해 보이는, 참 연약해 보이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것 같지만 어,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복음을 증거해 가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분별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또 어, 내 연약한 모습, 내 부족한 모습이지만 그 가운데 그 순전한 모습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애쓸 때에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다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을 위해서 지혜롭고 순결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순전하고 순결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참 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아, 그렇지만 우리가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우리 자신들을 잘 지켜가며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이 아름다운 자유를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잘 활용해 갈 수 있는 우리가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그동안 수고했던, 열심히 공부했던 현지와 또 예은이가 시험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또 분별력도 주시고 잘 기억날 수 있게 하셔서 그동안 수고한 것 좋은 결과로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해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 상해 형제의 몸살이 나서 힘듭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아기들 기억해 주옵소서. 우리 시우와 진율이, 이 아이들이 참 어, 건강하게 아름답게 잘 자라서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아들이 아들들이 되어서 이 땅에 정말 필요한 그런 귀한 어, 일꾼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자라가며 이들이 건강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들이 건강 때문에 힘든 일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부모님들의 기도를 주께서 기, 기억해 주시며 또 늘 기도하는 부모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해 주시옵소서.